여러 가지 흐름이 자, 볼 가져왔습니다. 조나탄 링. 자, 링 치고 들어갑니다. 조나탄 링 앞쪽으로 제르소 어렵게 받아냈습니다. 제르소 왼발 슈팅! 선제골! 제르소! 스코어 1대0 앞서가는 제주유나이티드입니다.
야, 제르소가 왼발 이렇게 꽂아버리네.
네.
조나탄 링이 이것을 끊어내고 본인이 수비수들 2명 끌어놓고 제르소에게 연결한 것. 그리고 사실 이 패스 자체가 완벽하다라고 볼 수는 없었지만, 아, 제르소 개인이 반박자 템포 만들고 바로 때립니다.
예. 와. 조성준. 자, 돌아서면서 패스를 건네봤습니다. 뒤쪽 이창민 슈팅!
아, 때릴 수 있어요. 때릴 수 있습니다.
골! 교체 투입 성공! 다시 앞서나가는 제주유나이티드 스코어 2대1입니다.
야, 조성준과 최영준이 왼쪽에서 상대를 계속 측면으로 좀 끌어내는 작업을 하다가 빠르게 방향 전환해서 이창민에게 연결이 됐을 때 순간적으로 너무 열려 있었고요.
이창민입니다. 네. 아,
이창민에게는 이런 공간을 주면 안 됩니다.
연속적으로 노출하고 있는데요.
오! 기다리면 안 됩니다.
자, 제르소 들어갑니다.
기다리면 안 돼요.
왼발 슈팅 다시 한번 제르소! 멀티골! 멀티골 제르소! 이제 두 팀의 간격 2점 차로 벌어집니다. 스코어 3대1입니다.
이야, 제르소 선수가 슈팅 때려봤지만 김영광의 1차 선방, 그리고 나온 세컨볼에 대해서도 집중력을 잃지 않았어요.
와, 오늘 경기 내친 김에 멀티골 장렬하고 있는 제르소입니다.